오늘은 아이템팩 추천 건축에서 일, 이, 삼 등을 했었던 팩 세 개로만 소형주택을 지어볼 거예요. 미니멀 라이프, 빨래하는 날, 파라노말 팩이 어, 제 기준으로 아이템팩 일, 이, 삼 위를 했었는데 이 예쁜 빈든부르크 부지에다가 소형주택을 지어볼 겁니다. 근데 여기 이렇게 빨래팩이 있잖아요. 제가 이 부지로 정한 건 이게 진짜 작은 사이즈기도 하지만 여기에서 빨래를 하고 옷을 탈탈 털어서 널어놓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약간 빨래터 느낌으로. 어떤 크기로 지어볼 거냐면은 미니멀 라이프 기능이거든요. 필수 조건이 일, 이, 삼 단계가 있는데 일 단계 콩알만한 집은 타일이 서른두 개, 이 단계 좁은 집은 육십사 개, 삼 단계 작은 집이 백 개예요. 저는 오늘 이 좁은 집을 목표로 할 거거든요. 근데 타일이 어느 정도 들어갈지 가늠이 안 와서 일단 네모를 냅다 만들어 볼까요? 육십 개? 이만큼? 타일이 너무 많아, 아직도? 이만큼? 아직도? 백 개가 넘어?
이거밖에 안 된다고 예언합니다.
아, <laughs> 어, 이만큼. 아직도 백 개? 그러면 이만큼? 잠깐만. 아직도 삼 단계야? 열 개를 이만큼이야? 이러고 여기다 네 개를 더 붙일 수 있어? 아닌가? 내가 네모만 있어서 잘, 이게 되게 넓은 데인데 내가 잘 모르는 걸 수도 있잖아. 이만하네? <laughs> 이 집을 지을 때 꼭 쓰고 싶었던 아이템이 있는데 그게 높은 창문이거든요? 중간벽으로 해놓고 빨래팩에 있는 이 베이 창문 요거를 꼭 활용을 해서 집을 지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이렇게 한쪽에다가 살짝 온실 느낌 나게. 이 창문이 한 반 칸 정도 더 넓어지거든요? 그냥 보이기, 보이기에? 한 칸짜리 창문이 이만큼. 이걸 살짝 복층 느낌으로 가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반을 나눈 다음에 이 한 칸짜리 낮은 벽 창문만큼 바닥을 올려줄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공간 분리를 좀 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그리고 여기 올라갈 때 토대를 카운트한다 그랬죠? 어떡해. 저는 좀 이게 계단 옆으로 올라가는 느낌으로 주, 해주고 싶어요. 시골집 이런 느낌으로. 아, 그러면 이걸 좀 좁힐까? 음? 이런 독특한 구조 마음에 드는데요? 아니, 심지어 한 칸이 남아 지금. 어떡해? 아, 이거 한 칸 어디다 써? 화, 아, 화장실! 화장실 한 칸은 안 되잖아. 굴뚝? 아, 굴뚝 너무 사치인데? <laughs> 토대 여섯 칸 써놓고 굴뚝 한 칸 사치래. 근데 여기가 또 너무 일자인 게 마음에 안 들어요. 뭔가. 자, 이제 세 개 더 놓을 수 있어. 세 개를? 좋아, 좋아. 세 개. 여기다 놓을까? 이렇게? 오! 좋아. 그럼 지붕 놓기도 좀 편할 것 같은데? 다 썼다! 자, 이만큼이 이 단계, 소형주택 이 단계입니다. 야, 근데 솔직히 말해서 제 생각보다 너무 좁아요. 지붕을 일단 쌓아볼까? 지붕이 이 단으로. 지붕 모양 저 요즘에 요렇게 두 개 합쳐진 거 너무 좋아요. 하나만 있으면 좀 부담스럽거든요. 근데 중간에서 하나 끊어주는 느낌? 요게 아주 마음에 들어. 그리고 이 창문에 맞춰가지고 투명 유리 지붕을 쌓아줘 볼게요. 어? 마음에 들어! 알았어, 나 알았어! 다시 이거 지워. 다시 이 세 칸은 밀고 세 칸 여기. 이렇게. 그렇게 한 다음에 여기를 화장실로 쓰면 되죠. 이렇게 하면은 여기 지붕을 이제 만들기가 아주 쉬워집니다. 이렇게. 최종! 이제 최종 집 구조를 이렇게 정했습니다. 소형주택 이 단계 조건, 타일 <laughs> 육십사 개. 야, 진짜 좁아. 집 구조 특이하죠? 이제 어떻게 지붕, <laughs> 집 구조, 집 구조 특이하죠 한 다음에 위로 올라갔는데 지붕이 더 난리 났어. 야, 나 이렇게 <laughs> 좁은 집에 지붕이 너무 과한 거 아니야? <laughs> 와, 아니 이거 제가 되게 애쓴 흔적이라고요. <laughs> 이거를 어떻게든 메꿔보려고 되게 애쓴 흔적이라고. 일단 화장실을 여기로 할까? 이렇게? 화장실 뭐 네 칸이면 되지. 이런 집에. 비록 현관이 여섯 칸이지만. 침실을 이렇게 나누자. 방을 만들어보자. 이만하면 되지 않을까? 방? 자, 이제 외관에 그러면 벽지를 좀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밝은, 밝은 색깔로? 밝은 노란색으로 할까? 왜냐면 빨래팩에 노란색 포인트가 들어간 가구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죠? 그래서 노란색을 좀 일단 베이스로 깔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파란색? 어, 좀 새롭긴 하네. 내가 안 써본 걸로 해볼까? 파란색으로 해볼까? 아, 또 새롭다고 하니까 해보고 싶네.
지붕 테두리도 뭐 그냥 흰색? 흰색. 쓸 수 있는 문은 이렇게 세 개고, 이 팩에 포함된 창문은 이 베이 창문 하나밖에 없거든요. 이제 이거 제외하고는 다 기본 게임에 있는 걸로만 해야 돼. 울타리도 없어. 굉장히 외관을 꾸미기는 아이템 팩만으로는 아, 살짝 열악하다. 요걸 두 개 합치자. 이 경첩들이 하나는 안 보이는데? 와, 파란색, 어, 하늘색이 있었잖아. 어, 예쁜데? 아, 이 따스한 색감도 가져가고 싶어. 근데 한쪽만 있어도 좀 귀여운 것 같아요. 맞아, 주인이 수리한 느낌이야. 문 수리한 거. <laughs> 웬일로 집이 진짜 작네라뇨. 아, 저도 소형주택 다 지을 수 있습니다. 그동안은 제가 다 어떤 퍼포먼스? 그런 거였다고요. 요걸로 해야겠다. 흰색이 어울리긴 해. 근데 파란색으로 하니까 좀 장난감 집 같은 느낌 나지 않나요? 어, 그래. 창문이 있으니까 좀, 좀 채워지는 느낌이 나네. 조그마한, 어, 요런 창문. 아, 나 저번에도 근데 비에프에프 가족의 집 할 때 파란색으로 했었잖아. 저 여기까지 왔으니까 색깔 바꾸겠습니다. 파란색 포기하겠습니다. 이 벽돌 때문에 한 거였거든? 파란색으로 하고 싶지 않아졌어요. 어, 아니에요. 저 이제 바꿀 거예요. 바꾸기로 했어요. <laughs> 야, 이 색깔이 훨씬 낫다. 브라운이지, 집은. 브라운에 노랑 포인트로 가자. 바꾸자. <laughs> 야, 훨씬 낫네, 훨씬 나. 나. <laughs> 이미 정해뒀던 것처럼. <laughs> 살짝 오렌지빛이 도는 울타리. 그래, 이렇게 나무나무하게 가야죠. <laughs> 이제 와서 그냥 이걸로 해도 될 것 같은데? 아니야, 이걸로 하고 저 이거 써볼게요. 기본 게임에 있는 꽃. 이건가? 보라색이야. 보라색 뭐가 달려있어요. 응? 괜찮은데? 등나무. 어, 색깔 다 나무로 바꾸자, 테두리도. 여기 앞에 테두리를 나무색으로. 이거 나무결이 되게... 어? 이거 하나는 매끈하고, 봐봐요 여러분, 차이가 보이시나요? 이거 되게 매끈하잖아. 근데 좀 전에 골랐던 스와치는 나무 결이 보여요. 이런 차이가 있네 또? 나무결 보이는 걸로 해볼까? 근데 이런, 이런 건 어쩔 수 없는 거야? 이런 오류는 유저가 참아야 되나요? 이거 우리가 흐린 눈을 해야 되나요, 이거? 예전에 제가 건축할 때 이게 짜증나서 이런 부분들을 다 선반으로 가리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냥 누가 봐도 뚫려서 오류난 것 같은데 그냥 참아야 되나요? 아, 여기도 등나무를 달자고? 어? 나쁘지 않죠? 이렇게 가렸어. 진짜 딱 요만큼만 가렸어. 뒤에도 뚫려 있다고요?
안, 아야, 여기 뒤는 안 봐. <laughs> 뒤는 내가 안 보면 돼. <laughs> 뒤는 보지 마. 음, 그러면은 이걸 가리기 위해서 여기다 울타리를 좀 한번 해볼까? 이런 거? 어? 울타리 하니까 요게 생겼네? 그러면 울타리를 여기다 하면? 어? 어? 야, 너 지워. 어? <laughs> 아니, 흐린 눈이 아니라 그냥 지붕이 생긴 거잖아. 봐봐, 이거, 이거는 울타리가 아니라 지붕이에요. 응, 이렇게 버그를 해결하면 되네요.
라라님 이제 이거 한 삼 개월 뒤에 까먹는당.
<laughs> 어, 아, 나 명치에 뭘 맞은 것 같아. <laughs> 어, 그 여러분이 기억해주면 되죠. 우린 하나라며. 우린 하나라며. <laughs> 여러분이 기억해주면 되지. 우리 뇌 좀 나눠 쓰자. <laughs> 오, 이런 게 있었어? <laughs> 바닥은 이 세 가지 팩 중에 파라노말에만 유일하게 이 드라마틱 쪽모이 세공이 있었거든요. 밝은 색으로. 밝은 색도 나쁘지 않은데요? 어, 이걸로 다 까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벽지는 침실을 파라노말로 하자. 이거는 너무 과해. 좀 섞어서 써야 돼. 그럼 하늘색으로 하고 이 바닥 컬러를 이렇게. 이거 연두색 벽지 예쁘네. 연두색 벽지랑 그냥 흰색이랑 막 좀 섞어보자. 이렇게. 어, 이쁘다. 이 색조합 여기가 이쁘네요. 그냥 여기 기본 게임에 있는 문 중에서 한번 골라봅시다. 위에 창문 있는 거. 방문은? 아, 방문도 뭐 창문 있어도 되지. 흰색 문으로 할래요. 아니? 갈색. 갈색. <laughs> 그러면 진짜 제일 재밌는 화장실부터 끝내볼까요? <gasps> 맞아. 기본 게임밖에 못 쓰잖아. 아니야. 미니멀 라이프 화장실! 그거 되게 세련됐는데 이 집에 어울릴까? 미니멀 라이프에 있는 개수대랑, 아, 뭐 이거 여기다가 놔도 되지 뭐. 리모델링 했다고 쳐. 샤워기가 문제야. 샤워기 어떡해? 너무 자리가 좁은데. 샤워기를 절대 못 놔. 이렇게 해야 돼. 어쩔 수 없이. 내 방 좀 좁아지면 어때? 침실의 <laughs> 모양이 진짜 열받게 돼 있거든요? 괜찮아. 따스한, 아, 그리고 깜찍함을 좀 살려볼까? 이런 걸로. 창문에다가. 여기다 작은 협탁을 하나 놔야 되겠는데요?
절대 작지 않다. 이 공간에 있으니까 너무 크다. 어쩌지? 이거는 어때요? 응? 이거다. 어? 내가 찾던 사이즈. 이렇게 해놓으면 별로 사과 박스 같지 않잖아요. 여기가 엉덩이가 이거보다 크면은 볼일을 못 봐요. 이러면 좀 시골 느낌 나죠? 여기다가 달자. 여기다 달고, 그래, 요거는 답답하니까 빼고 이렇게 할게요. 미니멀 라이프에 있는 액자. 이 이파리만 달아주면 되게 공간이 깨끗한 느낌이 든다니까? 진짜 이제 욕실 끝. 그 다음에 침실. 침실. <laughs> 침실이 누가 모양을 이렇게 테트리스처럼 해놨죠? 두 칸이고, 그러면 침대를 여기다가 놔야 되겠는데? 싱글 침대 놔야 되겠는데? 어? 은근 괜찮아. 은근! 은근. 완전 괜찮진 않고 은근 괜찮아요. 뒤에다가 뭔가 책장 같은 거를 가득 놓으면은 귀여울 것 같은데. 어? 이런 거? 이거를 그리고 좀 더 키울게요. 그 다음에 높이를 내려. 벽에 완전히 붙어있는 느낌으로. 좀 더 포근한 느낌으로. 그러자. 쿠션으로 하자. 오히려 까만색도 괜찮을 것 같아요. 위에다가 조명을 놓으면 이거 할까? 깜찍이 조명? 어, 책상 여기다가 둬도 될 것 같아. 옷장을 여기다가 놓고 요 부드러운 색깔로. 화분을 제가 좋아하는 파라노말 꽃꽂이 제백팔 호. 음, 너무 예쁘다. 그리고 벽지를 좀 바꿀게요. 이쪽만 요걸로 이렇게. 이쪽도 드림캐쳐 걸어줄게요. 창가에. 와, 창문 모양이랑도 되게 잘 어울린다. 노란색으로 하겠습니다. 어, 여기다가 꽃 말리는 거지. 와, 예쁘다. 창가 쪽에 또 이런 게 있어야죠. 이렇게. 요런, 어, 이거 고추 같은데? 시계도 놓을까요? 좋아요. 탁상용으로 놔야 되겠다. 누워서 이 정도는 보일 거 아니야. 이렇게. 여기 누워갖고 보는 거지. 침실에 거울 있어야 될까? 여기에다가 좀 작은 거울 하나 둘까요? 옷 입고 한번 싹 봐야지. 전신 거울 있으면 좋은데 이런 거? 좀 타이트하게 이렇게 붙이면. 얘 정말 동물을 좋아하는 사람인가 봐. 여기 여우. 여우도 있고 토끼도 있고. 이렇게 할게요. 뭐 침실이기 때문에 그렇게 밝지 않아도 될 것 같거든요. 헉? 이거 할까? 내가 진짜 좋아하는 알전구? 침실에 또 알전구 이렇게 있으면 시골집 느낌 나거든. 어, 할머니 집 같은 느낌. 침실 완성. 계단을 가운데로.
음, 계단 가운데로 하자. 여기 조명을 바꿔봅시다. 조명이 꽤 있네, 천장등이. 야, 이거 예쁘다. 이거를 이쪽으로? 이 집에 너무 과하지 않나요? 근데 이, 여기가 높아서 괜찮을 것 같, 같다. 그냥 뭐 지붕보다 덜 과하니까 하나 줄여서 <laughs> 하나 줄여서 여기다가 놔볼게요. 그럼 여기 조명은 뭐하지? 여기는 그냥 기본 게임 조명으로 할까? 이거 조명 예쁘거든요? 유쾌한 펜던트형 샹들리에. 오, 이거 너무 예뻐. 진짜 좋아. 두 번째 거 예쁘죠? 아까 책상 여기 앉아서 다이어리 쓰신다고 해가지고. 아, 빨래팩에 의자가 또 예쁘고. 오, 여기 의자 예쁜 거. 어머, 요런 의자를 참 좋아하는데. 이 집 분위기랑 잘 어울리지 않나요? 야, 예쁘다. 여기에다가 선반을 하나, 아니면 여기 이런 서랍장. 책상에 요런 거. 미니멀 조명이에요. 되게 아기자기해. 노트북 하나 놔드릴게요. 이걸로. 아, 그러면 이걸 둘까? 머피 침대를 하나 둘까? 손님들 오거나 여러분들이 꼭 사랑 나누기를 해야겠다 하면은 이걸 내려도 되지 않을까? 이거를 내리면 쓸 수 있나? 계단 때문에 못 쓰지 않을까요? 약간 애매해요. 계단 때문에. 아, 안 돼, 안 돼. 자리가 너무 좁아. 안 되겠다. 그냥 솔로로 살아. 이걸로. 여기가 너무 밝죠? 여기가 해가 직방으로 내려와서 그래. 그럼 여기는 진짜 블라인드 놔주자. 이걸로 해야겠다. 이렇게 한 다음에 낮춰줘야겠죠? 크기를 이렇게 하고 됐다. 좋아, 좋아. 근데 파라노말에 제가 좋아하는 식물이 진짜 많아요. 좀 전에 놨었던 이거 행잉식물 말고도 요거 요거 어떤 분위기에 다 잘 어울려. 요 작은 안에 조약돌이 들어있는 요 화분이랑 꽃꽂이 백팔 호 요것도 진짜 예쁘고 풍성해서 좋아. 요거 야자나무. 크, 야자나무 예쁘죠? 위에다가 놓을까요? 아, 밑에다가 놓으면은 위에서도 보이겠다. 요렇게. 이러면은 위에서도 조금 보이죠? 이렇게. 아, 그리고 나 맞아. 주전자 조명 이거 놓으려고 했어. 요쪽에다가는 뭐 둘까요? 여기 얇은 복도 테이블 하나 놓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리넨 수납용 탁자. 현관 옆에 요런 거 있으면 좋잖아. 어, 귀여워, 귀여워. 땡땡이 방석. 이 색깔 따뜻하고 좋다. 음, 사실 공간이 좀 부족해서 커피 머신을 놓을 수가 없을 것 같거든요? 여기다 커피 머신을 놓기는 좀 오바죠? 커피는 나가서 사 먹자. 그래, 메가커피까지 걸어가자. 메가커피가 근처에 어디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쪽에 있을 것 같거든요? <laughs> 한 이만 보 정도 걸으면은 나오지 않을까. 베베 소리 들려드릴게요.
<laughs> 나가자. 나가자. <laughs> 제가 하는 거 아니냐고요? <laughs> 빨래팩에 있는 아이템 중에 빨랫줄이랑 구식 빨래통. 구식 빨래통 두 개 필요해. 저 친구들이랑 같이 여기서 빨래할 거거든요. <laughs> 빨래터 느낌이 나야 돼. 야, 여기에서 빨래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 진짜 빨래 잘 마르겠죠? 아, 거실에서 봤을 때? 어, 그러네. 거실에서 봤을 때 여기 가리겠다. 그럼 빨래를 여기에서 해야 될까? 연못을 만들까? 연못이 있으면은 이 높이가 높은 것도 좀 어느 정도 커버가 될 것 같아. 그리고 그 앞에서 빨래를 하면 더 좋지 않을까요? 그래, 오랜만에 집 짓는데 지형툴 써봐야지. 너무 커요? <laughs> 너무 큰가? 이 정도는 있어야지. <laughs> 왜 이거라도 내 맘대로 키워야지. <laughs> 이건 카운트 안 하잖아. 이거라도 내 맘대로. 이런 꺾인 부분, 요런 데를 잘 다져야 돼. 여기가 자연스럽게. 어차피 우리는 다 뭐 풀을 심을 거긴 하지만 이렇게 뾰족한 데, 뾰족한 데를 눌러주면 됩니다. 빨래를 위해서 여기서 물을 <laughs> 길러야 돼. <laughs> 뭐 수질은 저, 제가 잘 모르겠지만, 아, 그리고 물 색깔을 바꿀 수가 없, 없나? 아, 아니다. 그건 기본 게임이지. 어, 그럼 물이 되게 맑아야 되겠네? 이런 거 놓으면 안 되잖아. 이끼 낀 물인데 이거는? 나뭇잎이 떠있는 물. 어떡하지? 이렇게 요, 요런 색깔로 하고 싶은데, 아, 초록색 있구나. 연못물. 아, 그러네요. 아, 여기 초록색이 있었어. 이것도 뭐 그렇게 깨끗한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허연 것보단 낫잖아요. 이 연못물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바위로 막아볼까요? 전 바위 잘 안 쓰지만, 왜냐면 바위는 너무 많이 써야 돼, 아이템을. 그래서 별로 안 좋아해요. <laughs> 빨래 방망이? <laughs> 와, 빨래 방망이 진짜 오랜만이다. 아니, 뭐 제가 써보진 않았지만 뭔가 그 옛날 드라마? 이런 데 막 나오잖아요. 아니면 그런 거. 이런 납량 특집 같은 거 했을 때 귀신들이 방망이 두들기고 있던데. 그 다음에 풀. 이런 잔디를 이런 데다가 떠있는 바위 밑에다가 놓으면 돼요. 자연스럽죠?
아, 원래 이렇게 크게 하려고 안 했는데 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돼버렸네. 야, 이쁘다 이거. 강아지 풀같이 생겼어. 그러면은 저 라벤더를 여기다가 좀 더 심어볼까요? 뒤 분위기랑 어울리게? 물가에서 라벤더가 자라진 않겠지? 뭐 자랄 수도 있지, 그죠? 예쁘면 됐지 뭐. 천연 섬유 유연제? 우와, 천연 섬유 유연제래. <laughs> 조화인 걸로 하라고요? 조화가 <laughs> 여기 있는 게 더, 더 그렇지 않을까요? 그냥, 그냥 물가에서 자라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 <laughs> 라벤더 너무 예뻐. 향도 좋아. 뭐가 너무, 너, 너가 뭐, 너가, 아까? <laughs> 뭐가 너무 많아 보이죠? 다 들었어요? 이상, <laughs> 뭐가 너무 많아 보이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말이 좀 많이 꼬였죠? 여기에 이제 큰 나무를 하나 두고 이쪽을 바라보면서 앉을 수 있는 의자가 있으면 좋겠다. 헉, 나는 이런 나무가 너무 좋아. 어, 그러네. 여기 저기도 요 나무랑 비슷하네. 이 배경이랑. 안에서 봤을 때 나무가 어느 정도로 보일까요? 이 정도? 아, 요 앞에다가 하나 더 놔도 되겠다. 요쪽, 요쪽으로. 헉, 그늘 생기는 거 어때요? 너무 눈부셨잖아. 그늘 생기게 할까? 그리고 여기에다가 테이블 놔드릴까요? 야외 테이블? <gasps> 이거 봐, 이거 봐. 해가 싹 들어오는 거. 응? 어두운 색도 이쁘네? <gasps> 뭐야, 이거 그렇게 어두운 거 아닌데? 별로 어둡지 않아요. 이 나무 때문에 어두워 보였던 거지. 이거 이렇게 밝아. 되게 예쁘다. 이거 기본 게임 테이블인데요? 여러분, 이거 나무가 집 앞에 이렇게 있으면 좀 그럴까요? 좀 그렇지? 그럼 요, 요 사이에 있으면? 이 사이에 있으면 정면에서 봐도 괜찮지 않아요? 아, 안 돼요? 어, 되게 안 된다는 분들이 많네. 왜 안 돼요? 이, 이걸 가리니까? 아, 너무 커서? 이렇게 작게 할까? <laughs> 아니면 <laughs> 나 이제 집중력이 흐려지나 봐. 막 이렇게 그냥 하고 싶어. <laughs> 이제 룸메님들의 지금 의견을 하나로 좁히고 싶은가 봐. <laughs> 좋대 또. <laughs> 그럼 파라솔 있는 걸로 할게요. 이것도 까만 테이블이 있을걸? 요거를 바꾸고 이 옆에다가 텃밭처럼 만들어주자. 그 코티지 팩을 저희가 쓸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정원 화분을 쭈르륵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바닥을 칠해볼까? 이런 거는 이제 카운팅이 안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기 밑에를 나무로 어, 이렇게 구분해줘도 좋을 것 같아. 울타리를 아예 쳐버리는 거야. 음, 나무 데크 같은 느낌을 약간 억지로, 어거지로 이렇게도 상호작용할 수 있거든요. 어, 거친 느낌. 잠깐, 그럼 더 넓어도 되잖아. 자리도 많은데. <laughs> 신났대. <laughs> 그래 보이나요? 야호. 파라솔도 데크 위로 올려요? 그러자. 여긴 이렇게 넓혀도 되잖아. 야, 이만큼 넓혔다. 오, 나무를 너무 과하지 않아. 어, 이런 거? 얘 뭐야? 느릅나무? 이 정도도 괜찮은데 여름 느낌 난다, 나무가. 어, 여기랑 너무 잘 어울려. 그 다음에 원래 우리 되게 마음에 들었던 길쭉한 테이블 다시 복귀. 요거. 요거를 다시 넣을게요. 됐다. 그럼 파라솔 없애도 돼. 자, 잠자리. 잠자리도 한번 요쪽에 더 날려볼게요. 잠자리 여기. <gasps> 여름이야 완전. 반딧불이는 됐다. 야외 조명은 일탈의 탁상 등. 요거 좀 야외 조명처럼 생겼거든요. 이게 그렇게 밝지가 않아요. 까만 걸로 해갖고 볼게요. 오, 오, 은은해, 은은해. 헉, 까만 게 진짜 뭔가 이 빛이 강조되면서 이거는 여기다 하나 놔볼게요. 그리고 여기다 하나. 그리고 빨래터에다가 하나. 아, 기름등도 좀 섞어보자. 기름등 예쁘잖아요. 기름등. 이게 확실히 밝아. 이거는 이쪽에다가 하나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양쪽 옆에다가 조명을 달아볼까? 벽 조명을? 이거 베이지색도 있어요. 짠! 팩 세 개로 집 짓기 완성했습니다.